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기도하실 때 내 기도가 그저 허공에 흩어지는 것 같고 하나님은 너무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우리는 유한한 존재인데 보이지 않는 무한하신 하나님과 어떻게 소통할 수 있을까 하는 막막한 말입니다.
그런데 참 감사하게도 바로 그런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당신께 온전히 닿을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직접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이 출애굽기 말씀 속에 그 놀라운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그 비밀의 열쇠는 바로 하나님께서 성소 안에 두라고 명령하신 분향단입니다. 이건 그냥 오래된 성전의 어떤 물건이 아니고요. 오늘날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하나님께 올라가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영적인 교과서와도 같습니다.
자, 정말 중요한 지점은 바로 이 분향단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 가지 깊은 비밀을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향기롭게 올려질 수 있는지에 대한 비밀이죠.
오늘 우리는 바로 이 세 가지, 그러니까 기도의 방향, 그리고 기도의 시간, 마지막으로 기도의 정결함에 대해 함께 살펴볼 겁니다. 이 세 가지를 깨닫게 될 때 저와 여러분의 기도 생활은 아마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비밀부터 함께 나눠볼까요? 바로 기도의 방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과연 어디를 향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6절 말씀에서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할 표현이 있는데요. 바로 속죄소 맞은편이라는 말입니다.
이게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속죄소는요, 하나님의 끝없는 은혜와 용서가 부어지는 자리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기도는 나의 어떤 공로나 자격을 내세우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을 의지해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비밀로 넘어가 보죠. 이번에는 기도의 시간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언제 기도해야 할까요?
7절과 8절을 보니까요. 제사장은 아침에 그리고 저녁에, 그러니까 하루의 시작과 끝에 반드시 이 향을 피워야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향불은 절대로 꺼뜨려서는 안 됐다는 겁니다. 이것은 기도가 어떤 특별한 행사가 아니라는 걸 보여줍니다. 기도는요, 우리 일상 속에서 계속되어야 하는 영적인 호흡과도 같은 겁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서 기도로 하루를 열고 저녁에 하루를 돌아보며 기도로 주님 앞에 서는 것. 이것이 바로 꺼지지 않는 기도의 향을 피우는 삶의 모습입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비밀입니다. 어쩌면 오늘 말씀에서 가장 놀랍고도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는 비밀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기도의 정결함에 대한 것입니다.
10절 말씀을 보면 정말 놀랍게도 그토록 거룩한 기도를 상징하는 분향단조차도 1년에 딱 한 번 속죄제의 피로 깨끗하게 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드리는 가장 순수하고 선한 기도에조차 우리의 이기적인 동기나 연약함이 섞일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올려질 수 있는 진짜 이유는 우리의 열심이나 정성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모든 불완전한 기도를 완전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분의 희생 덕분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놀라운 세 가지 비밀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기도 생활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오늘 하루 이렇게 한번 기도해보면 어떨까요? 첫째, 나의 자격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둘째, 기도를 어려운 숙제처럼 여기지 말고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님과 대화하듯 쉬지 않는 기도의 기쁨을 다시 한번 회복해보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고 겸손하게 여쭤보는 그런 성찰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해 주십시오. 우리의 기도는 결코 허공을 향한 공허한 외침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드리는 우리의 모든 기도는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향이 되어서 그분의 보좌 앞으로 힘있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부디 오늘 하루도 이 꺼지지 않는 기도의 향기 안에서 하나님과의 가장 깊은 사귐을 누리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